엄희준 검사 등 쿠팡 관련해서 수사, 그리고 그 수사를 외압한 사건 관련해서 제가 가장 세게 문제 제기했고 온 세상 만천하에 알렸습니다. 그랬더니 저에게 공작이 들어왔습니다. 관봉권 띠지 폐기 관련해서도 검사들의 잘못된 점 제가 가장 세게 문제 제기했습니다. 그랬더니 공작이 들어왔습니다. 특검이 철저하게, 상설특검이 철저하게 수사해서 정의를 바로 세워 주십시오. 저는 쿠팡 수사 외압 관련 공작에 대한 그 문자를 작성한 자, 문자를 돌린 자, 문자를 날린 자 등에 관한 고소장을 접수합니다. 그리고 KBS 보도가 그 문자와 함께 어떻게 연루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쿠팡 수사 외압에 대해서 철저하게 파헤치고 있는 서영교에게 공작을 걸었는지 이제 저희가 고소장을 접수합니다. 고발장을 접수합니다. 영등포 경찰서에 고발장을 접수합니다. 화이팅!
화이팅!